해당 지점에서 산경산장까지 거리는 약 백 미터입니다. 귀하가 조용하고 아늑하신 분위기를 원하신다면 산경산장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산경산장은 귀하가 그리던 편한 휴양지가 아닙니다. 해당 지점에서 산경산장까지 거리는 약 오십 미터입니다. 만약 심령 스팟 탐사를 위해 산경산장을 방문하셨다면 최대한 빨리 돌아가시길 권장합니다. 산장이 육안으로 확인되시기 전에 걸어온 길을 그대로 돌아서 나가십시오. 해당 지역은 산경산장입니다. 산경산장은 해마다 다수의 사망자가 발생하는 위험지역이며 팔사단에서는 해당 지역으로 잘못 진입하시는 것을 막기 위해 산경산장 측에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한 표지판 설치를 요청하였습니다. 귀하는 해당 표지판을 확인하고도 진입하셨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해당 표지판을 확인하셨으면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산경산장 내부로 진입하십시오. 해당 표지판 아래에 마련된 키트와 안내사항을 확인하시고 편안한 휴식 되십시오. 상황 인식. 귀하는 산경산장 진입 후 한 시간 이내에 귀하의 상식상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과학 상식을 넘어선 초자연 현상을 경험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산경산장 체크인 시 귀하에 대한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인권의 효력이 상실되며 인간으로서 갖는 기본적인 생존권이 체크아웃할 때까지 정지됩니다. 산경산장은 조사 결과 귀하와 같은 일부 생존자들을 제외하고는 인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항상 주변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개요. 산경산장은 천구백삼십이 년에 개장하여 육십이 년까지 영업한 사십삼 개 객실과 여러 편의시설을 보유한 대형 산장으로 산경시 외곽에 위치하여 당시 시대적 상황과 전쟁에 대한 위협에서 영향을 받지 않고 그 당시 사회 계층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여 부를 쌓아왔습니다. 육십이 년의 집단 자살 사건으로 경찰이 자택을 조사한 결과 그 당시에 삼십팔억에 달하는 재산이 발견되었고 현재 가치로 따지면 천사백사십사억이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성황리에 영업하던 산경산장은 천구백육십이 년 팔월 이십일일 그 당시 삼 대 산장주 문상식이 새로운 세계에서 다시 태어나자는 명목으로 휘하의 직원 서른 명과 손님 백삼 명과 집단 자살한 사건으로 폐업 아닌 폐업을 하게 되었고, 산경산장은 육십삼 년부터 공이 년까지 방치되다가 공삼 년에 문상식의 후손과 팔사단의 매매 계약을 통해 팔사단의 관리구역으로 편입되었습니다. 산경산장은 사건 발생 일 년 후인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부터 폐업한 산경산장이 아닌 육십이 년도에 영업 중인 산경산장을 목격했다는 목격자가 나타났으며 육십오 년에 최초로 그곳에서 생존한 첫 번째 생존자의 체험담을 토대로 산경산장에 대한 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육십삼 년부터 공이 년까지 일만 천삼십팔 명의 피해자가 육십이 년도에 산경산장에 들어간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그중 생존자는 삼십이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공이 년도에 팔사단 측에서 산경산장의 토지를 인수받아 작전에 들어간 후 피해자는 대폭 감소하여 이십사 년까지 천삼십팔 명의 피해자 중 사망한 사례는 삼십이 건에 불과했으며 다섯 건의 기술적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이십칠 명의 사망건은 모두 안전수칙 미숙지로 인한 사고로 확인되었습니다. 위치 설명. 산경산장은 본관과 별관, 바베큐장, 운동시설, 낚시터 등 여러 시설을 보유하였으며 과거에는 많은 숙박객들이 시간을 보내는 곳이었으나 현재는 모든 시설이 가장 위험한 곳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지도는 안내사항 마지막 부분에 첨부하였으니 확인하시고 간략하게 위치 설명과 함께 위험도를 체크해드리니 진입 시 참고 바랍니다. 위험 등급은 하, 중, 상으로 나뉘며 하 등급의 경우엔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중 등급의 경우엔 안전수칙을 숙지하시면 안전하시고 상 등급의 경우엔 안전수칙을 잘 숙지하셔도 돌아다니시는 것에 큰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본관 위험 등급 중. 본관은 총 육 층으로 되어 있으며 주로 숙박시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층은 로비, 이 층은 식당, 삼 층부터 육 층까지는 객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산경산장 본관에는 사 층이 없습니다. 사 층은 엘리베이터로 올라갈 수도 없고 계단도 완전히 차단되어 있습니다. 만약 엘리베이터에서 사 층을 보시거나 계단이 사 층까지 연결되어 있으면 그곳으로 절대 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별관 위험 등급 상. 별관은 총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로 직원들의 휴식 공간 및 창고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일 층은 창고이며 이 층은 직원들의 휴식 공간, 삼 층은 현재 사용 중이지 않습니다. 산경산장 별관은 일반 숙박객들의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별관에 실수로라도 입장하시어 발생하는 사고는 산경산장에선 책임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바베큐장 위험등급 하. 바베큐장은 별관 뒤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실내와 야외 바베큐장으로 나뉩니다. 바베큐장 사용 시 일 인당 이백 원, 실내 삼백 원의 사용료를 받습니다. 그 외 여러가지 바베큐 용품들을 매점에서 판매 중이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운동시설 위험등급 상. 운동시설은 본관 정문 옆 지하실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마련되어 있습니다. 최신식 운동기구가 마련되어 있으나 잦은 정전으로 사용 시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는 점 안내해드립니다. 추가로 운동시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보이시는 문은 화장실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운동시설 내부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낚시터 위험등급 하. 낚시터는 산경산장의 마스코트입니다. 별관 정문의 산책로를 따라 내려가시면 낚시터에 도착하며 산경산장 숙박객들에 한하여 일 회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산경산장 낚시터는 낚시를 시도하려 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산책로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만일 귀하가 영혼 낚시를 위해 오셨다면 산경산장이 아닌 낚시터로 재방문을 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시설 이용 시 주의사항. 본관 체크인 전에 육십이 년도에 만들어지지 않은 전자제품이나 액세서리가 있으실 경우 모두 제거해 주시고 정문 옆 종이박스에 육십이 년도 통용화폐를 배치하였으니 최대 육천 원까지 수령하신 후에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육십이 년도와 현재의 화폐 가치는 삼십팔 배 차이이며 육천 원은 현재 가치로 환산할 시 이십삼만 팔백 원입니다. 시대에 맞지 않는 물품이 적발될 시 사망에 준하는 부상을 입으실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체크인 시 기본적인 신상정보와 예약자명을 요구합니다. 신상정보는 허위로 기재하시고 예약자명을 문경식으로 말한 후 백 원짜리 지폐를 신상정보 아래에 깔아두신 후 제출하십시오. 백 원 이상의 팁을 주지 마십시오. 당시엔 뇌물이 만연했었지만 이유 없는 호의는 의심을 삽니다. 안내원은 친절할 것입니다. 단, 다음과 같은 상황이라면 규정에 따라 행동하십시오. 객실 배정이 사 층이나 사가 들어갈 경우 객실 교체를 요청하시고 방이 없다고 한다면 로비 구석의 낡은 소파에 앉아 안내원이 부를 때까지 대기하십시오. 산장엔 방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곧 곤란해진 안내원이 귀하의 방을 바꿔줄 것입니다. 안내원이 귀하의 체크인을 거부할 경우 백 원짜리 지폐 한 장을 더 건네면 안내원이 흐뭇하게 웃으며 귀하를 위한 택시를 불러줄 것입니다.
해당 택시를 탑승하시면 현실의 산경산장 정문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안내원이 체크인 도중에 머리를 박고 중얼거릴 경우 중얼거림이 끝나기 전까지 소파로 달려가서 머리를 소파에 파묻고 애국가 일절을 외치십시오. 틀려선 안 됩니다. 애국가가 끝나기 전 안내원이 다가와 다시 체크인을 도와줄 것입니다. 만약 아까 들었던 안내원의 목소리가 아니라면 애국가를 반복해서 부르십시오. 객실 배정이 끝나면 벨보이가 귀하를 객실까지 안내할 것입니다. 먼저 십 원짜리 지폐를 꺼내 건네시고 객실에 도착할 때까지 그의 곁을 벗어나지 마십시오. 절대 객실 내 수화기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일 층 로비는 이십사 시간 안내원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객실 내부에서 무엇인가 필요하실 땐 되도록이면 일 층으로 내려오셔서 문제사항을 설명해 주시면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객실 내부에 배치된 수화기를 이용하지 마십시오. 객실에 도착하여 다음 벨보이의 반응에 따라 행동하십시오. 벨보이가 떠나지 않을 경우 벨보이에게 십 원짜리 지폐를 건네십시오. 그렇다면 벨보이는 흐뭇하게 웃으며 귀하에게 식당 이용권을 건네고 사라질 것입니다. 벨보이가 짐을 건네주지 않을 경우 객실을 나오십시오. 벨보이는 다시 로비로 향할 것입니다. 객실을 나올 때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벨보이가 객실 안으로 들어오려 할 경우 재빨리 침대 옆으로 가 수화기를 드는 척을 하십시오. 벨보이는 더 이상 안으로 들어오지 않을 것입니다. 문을 닫고 나갈 때까지 긴장을 놓치지 마십시오. 벨보이의 몸에서 피가 흐르며 끔찍하게 웃을 경우 무릎을 꿇고 사죄하십시오. 통하지 않는다면 손톱부터 뽑아 바치십시오. 부디 절삭에 용이한 도구들을 가져오셨길 빌겠습니다. 객실에 도착하시면 되도록 체크아웃 시까지 객실 내부에서 대기해야 합니다. 만약 다음과 같은 상황이라면 객실 밖으로 나오십시오. 조식이나 석식 시간 내에 식당으로 이동하십시오. 조식이나 중식은 반드시 섭취하셔야 합니다. 산경산장의 음식은 섭취하셔도 건강상의 문제가 없으니 마음껏 섭취하시되 음식 내 이물질이 있을 경우 종업원을 불러 조치를 요청하십시오. 식사 종료 후 특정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객실로 돌아와 대기하십시오. 화장실 세면대에서 갑자기 검은 물이 쏟아질 경우 객실에서 나와 별관으로 향하십시오. 절대 해당 사실을 산장 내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시고 별관으로 이동하십시오. 귀하께서 알아차린 것을 그것들이 알게 둬선 안 됩니다.
객실 내에서 의문모를 썩은 내가 날 경우 객실에서 나와 운동시설로 향하십시오. 나오기 전 객실 내 모든 불을 소등한 채로 티비를 공사번에 맞춰두고 나오십시오. 육십 년도의 티비는 티비 옆 레버를 돌려 티비를 켜고 채널을 맞추셔야 합니다. 안내원이 예약된 바베큐장이 준비가 완료되었다고 안내할 경우 바베큐장으로 이동하십시오. 주로 안내원이 객실에 방문하여 안내를 자청할 것입니다. 절대 문을 열어주지 마시고 삼십 분 후에 내려간다는 말과 함께 노크를 두 번 하십시오. 안내원이 노크를 다시 해온다면 오 분 후에 문을 열면 안내원은 사라져 있을 것입니다.